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1월 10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상 11장 4절 14절 말씀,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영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 이방 여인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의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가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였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열왕기상 11장 4절 14절 말씀. 아멘. 묵상 다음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대선배인 다윗은 밧세바로 인해 간음의 죄악뿐 아니라 살인 교사와 유사한 죄악까지 범했고, 예수님의 수제자라 하신 베드로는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오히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으며 심지어는 마지막에는 저주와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그때 당시 3년간 특별훈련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다른 제자도 대부분 배신했다고 할 수 있는 것이며, 더나 아래 본문에서 잘 확인할 수 있듯이 믿음과 지혜와 부귀와 영예 등의 모델을 할 수 있는 솔로몬 또한 우상숭배 같은 납득하기 힘들고 있을 수 없는 죄악들을 범했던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 어떠한 인생들도 그 자체로 연약하지 않은 이들이 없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고, 게다가 그 누구라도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믿음이 좋아 보이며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은혜와 응답과 복들을 경험했으며 더군다나 오랜 훈련과 연단과 단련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자신이 세상적인 방법들의 선에서는 얼마든지 상황에 따라 심각한 죄악들을 범할 수 있게 됨을, 때로는 상상도 못할 죄악들까지도 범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임을 쉽게 유추할 수 있게 하고 어떤 면에서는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것이며, 특히 그러한 죄악들과 함께 때로는 생각 이상으로 심각하고 참으로 있을 수 없어 보이는 죄악들을 불구하고 비록 구원까지 돌이켜진 것은 아니었다고는 하나 그러한 죄악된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시간과 계획과 습니다. 그리고 그 당사자의 신앙과 영성과 몸부림들 등에 따라 결코 작을 수 없는 사람 같은 채찍들과 같은 징계들까지 없을 수는 없는 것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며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들 등의 노예 상태에 빠진 모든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약 믿음의 선배들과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아담 가옥 때부터 미리 구주의 예수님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옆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 계시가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 오늘날 우리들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과 통치는 하나님의 것이 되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그의 책갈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 대신 성령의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것이 모든 최우선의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없음은 분명한 것이겠으나 그렇다고 그것만이 전부가 아닌 것임을 내포하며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바꿔 말하면 모든 하나님 백성된 자들마다 그 누구라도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자라도 심지어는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베드로 같은 자들이라도 아니 오늘날 이 시대에 있어 가장 영성이 좋아 보이는 자들이라도 더 나아가 성경에서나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믿음 좋아 보이는 자들이라도 그 누구든지 인간 이상 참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서 악한 세대 같은 염악한 세상에 있는 한 다른 사람들 예외 없이 그 자신의 힘과 세상적 능력 방법들 등이 아닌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 힘과 은혜가 없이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누구라도 믿음으로 늘 깨어있기란 쉽지 않다고 볼 수 있고 사실 믿음의 용사들이라도 중간중간 미지근해지거나 잠자는 신앙같이 되거나 유혹에 걸려 넘어지게 되기도 하는 실상인 것이며 실제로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베드로 등과 같은 참 대단한 믿음의 선배나 그렇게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까지 심각한 제약에 빠진 경우에도 근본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때였다고 할 수 있고 그로 인해 현실과 현장에서 하나님과 은혜를 놓치고 있었던 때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처음에 믿음을 구원을 참여하게 된 사랑 이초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어떤 식으로든 특히 사도바울같이 날마다 성호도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싸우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바로 구름에 약속된 성령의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으로 세상 내 힘과 세상 능과 방법들 등이 아니라 바로 그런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의 시공을 넘는 실제와 누림들로 인해 분별과 통찰, 지혜와 은사들 등을 얻어 아래 보면 솔로몬과 달리 우상숭배 같은 제약들을 미리 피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사실은 그 아예 그전에 당시의 상황상 그 원인과 뿌리가 된 이방 여인들부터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혹 유혹들이나 시험들이나 종류들 등에 빠지거나 휩싸이게 될 때는 즉시 물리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때로는 피 흘리기까지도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만에 하나 크고 작은 제약들에 빠지게 된 경우에는 더 큰 제약들의 늪에 점점 더 빠지게 되거나 또는 자책, 후회만 하거나 정죄, 포기 등을 하는 대신 마찬가지로 최대한 빨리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싸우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성령이나 하나님과 은혜의 시공을 넘는 실제 누림들로 인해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그로 인한 상황과 남들 회복과 역전들까지 믿고 갈망하며 의지하고 확신하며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사실상 바로 그러한 은혜와 능력과 역사도 곧 그와 같은 일종의 구원일들까지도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과 약속 섭리 안에 포함되어 있음을 또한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도 나를 모두 다 이루신 구원에 직결되는 것이며 게다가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실제들 누린 경험들에 해당되는 것임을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오히려 은혜와 강력한 찬미로 각성과 결단과 몸부림으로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자들 삶의 역사 현장들의 날마다 순간마다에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이며 강력한 것은 마찬가지로 계속해 성령님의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평상시에 주야로 아니 가급적 많이 최대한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암송하며 필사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지 않은 것인데, 그것이 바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무엇보다 갈수록 직접 말씀에서 성령의 생생하고 충만케 되며 그는 주 말씀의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과 풍성하심이 됨과 함께 더욱더 죄악들 분별하고 민감해하며 피하고 예방하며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과 은혜들이 강렬하고 치열해질 수 있게 될 뿐 아니라 온갖 모양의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 특히 다양한 은혜와 은사 응답들, 사함과 나음과 치유들, 성령의 기적과 이적들, 복과 부흥과 열매들 등을 차고 넘치게 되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이며 현실적 구체적이며 신령하고 강력하며 절대적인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66운동은 레위기 파트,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세상 위치에 있었으면서도 하나님 말씀 무시했던 나답과 아비후. 세상 아래 본문에서 보면 어떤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그리 커 보이는 죄악이 아닌 것으로 여겨질 수 있고, 게다가 단 한 차례 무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죽임까지 당한 사건은 단순 구약의 제사나 경배나 사역이나 신앙이 한정된 것이 아니라 죄가 얼마나 무섭고 우리 인생들과 현실에 가까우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그러한 죄에 대해 어느 정도 생각하시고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초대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께 헌물로 온전히 드리는 일에 있어서 그 소유물의 반값을 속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한날에 죽임당한 사건도 결코 다르지 않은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죄악들에 대해 우리를 생각하는 이상으로 다 하실 뿐 아니라 많이 싫어하시면서 위험하게 여기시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다른 그 누구보다 아래 본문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특별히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신앙의 앞자리에 세우시며 세상 직분을 맡기신 자들이라도 죄에서 그로 인한 진노에서 자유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며 오히려 그러한 때 그러한 자들에겐 더욱 엄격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이기도 한데 세상 그러한 죄와 그로 인한 진노 심판에 있어서는 아담과 때나 노아의 때에도 사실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 모든 때, 특히 초대 공동체 때조차도 무엇보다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까지도 더나 세상 끝날 영원에 이르기까지도 본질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는 곧 온 세상의 모든 인류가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구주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러한 십자가 목숨과 보혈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요 감사함의 능력이자 복인지 방증하는 것이며 그런 좋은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내포하며 지켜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사실과 실제는 가장 옳으면서도 가장 중요하지만 세상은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하는 이들도 막연하거나 자신 없어서 혼동되거나 자신도 모르게 심히 왜곡되어 있기도 한 경우들도 많기에 뿐만 아니라 그런 실제로 신앙의 변질 등이 이상해지기도 하고 미지근해지거나 세속화되기도 하며 그와 함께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견고한 신앙은커녕 병들고 죽은 신앙이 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적지 않은 미혹되고 넘어지며 이단 사이에 빠지기도 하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리와 이치와 원리와 역사에 대해 결코 포기할 수 없고 그 어떤 시대와 세대들에 있어서도 소홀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반대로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지 않을 수 없는 최우선의 교리이자 영역인 것인데 종류 비율을 두고 강조하는 것이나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러한 삼위일체는 사람 얼굴이 시간이나 공간, 상태, 환경 등에 한정되어 제한된 것을 제외하면 그러한 얼굴과 참 유사함이 많다고 볼 수 있는 것으로 사실 사람 얼굴에 눈, 코, 입이 서로 결코 분리될 수 없고 그러면서 전혀 섞이지 않고 철저히 역할을 다루며 그저 온전히 조화되고 전적으로 하나된 한 얼굴이 또 실제로 한 얼굴로서 온전한 기능을 하듯이 그와 마찬가지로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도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서 2000년 교회사에서 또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들이 있어 심지어는 태초의 천창조 창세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을 몸으로 부활 영원한 영생문에 이르기까지 그러한 삼위일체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잠시도 단 한시라도 분리되시거나 별개이시거나 섞이시거나 변개가 될 수 없는 존재인 반면 오히려 반드시 함께 하시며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실 뿐만 아니라 완전하게 한 뜻을 이루시는 존재인 것이며 특히 구원을 이루시고 실제 경험케 하시는 분인 것이고 사실 삼위일체라는 개념 자체가 바로 그런 의미이자 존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단순하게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위치 역할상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생사화복과 희노애락의 주재자이시며 선악간 심판주이시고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는 모든 주권 통치 섭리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창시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는 그 시간에 다 하나하나 나타내고 경험케 하신 성취해 나가신 분인 것이고 진짜 그런 위치와 역할이신 것이며 성자님 구주 예수님께서는 창세부터 당연히 성부 하나님으로 함께 존재하시면서 진짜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말씀 육신의 이 땅에 오셨을 뿐 아니라 온 세상을 진리를 모든 구원받을 것이고 게다가 온유받을 것이며 심지어 영원받아 작을 수 없는 성자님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들에서 이 세상에서 뿐 아니라 세상 끝나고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에서 필요한 모든 값과 그 대신 다 치르시면서 있을 수 있고 실제 있게 된 모든 구원의 일들을 다 이루신 구원자이신 것이고 무엇보다 말씀을 우리 인생들에 다 보이신 말씀의 하나님 나라를 친히 경험케 해주신 것 같이 하나님 우리 인생 사이에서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온전하고 완벽한 중보자이실 뿐 아니라 하늘과 이 세상, 하늘 성령과 우리 인생 연약함들 모든 평화 구원일들에 있어 길과 통로 열쇠 등과 같은 접점에 위치이시자 역할이신 것이며 성령학교 당연히 창세전부터 처음부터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함께 존재하시면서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세주를 약속하신 영으로서 시온은 전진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가운데 계신 구세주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을 주신 미래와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분인 것이며 무엇보다 직접 말씀의 영으로서 말씀의 일상에 기록되게 하심으로 우리 인생들 직접 접할 수 있게 하신 실제적 경험적 힘이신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말씀을 알고 깨달아 믿고 행하며 증거 경험하며 누리고 실제 성취되기까지 하시는 분이고 바로 그러한 위치와 역할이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 <clears throat> 태초 무의 수요일에 천창조 때만 하더라도 그 역할에 따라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이고 직접 실제적인 현상과 경험들에 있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세 예수님을 약속된 영으로서 시온 전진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 다 실행하시고 특히 강원에 계신 구세 십자가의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신 성령님께서 수면 운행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나타내시고 성취되지 하신 것이고 더 나아가 특히 그러한 무의 수요일의 천지창조는 일반적 은총으로 그에서도 믿음을 값이 성경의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을 경험하게 됨에 있어서처럼 특히 구주의 십자가 이후 대략 2000년 지난 오늘 우리들까지 단지 믿음을 값이 구원에 실제 참여케 되고 하나님 것이 되며 천국의 영생의 백성들로 거듭나게 됨에 있어서처럼 사실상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의 질서 하나님도 아닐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 인생들과 세상 입장에서 믿음이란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 심지어 그 어떠한 인생들도 모두 값없이 누리게 된 천상과 함께하는 일반적 원칙을 위시한 모든 은혜들까지도 따지고 보면 모두가 값없는 은혜이자 공짜 같은 선물들 아닐 수 없는 것인데, 그러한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도 아닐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는 결코 단 하나도 단 한 번일자도 그저나 공짜일 수 없는 것이고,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성경의 수많은 부분들 사건들과 부딪히지 않을 수 없으며 그 자체로 모순이자 혼동이며 불합치인 것이기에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 어떤 하나님과 구원일들 등에 있어서도 그에 합당한 값과 대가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지불되고 필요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 모든 본질적으로는 같은 이치 원리인 것으로 특히 그중 하나님 아버지란 무의 주의 천상에 있어서도 온세상과 모든 인류 모든 성공마다 크신 성자임이신 구주의 십자 목숨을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과 같이 다 이루신 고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사실 완전히 전적으로 지켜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그러한 무의 주의 천상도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한 역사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본질적으로 그렇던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신 분이며 말씀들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진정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나답과 아비후에서 알 수 있듯이 세상의 민법이나 행법을 어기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이자 절대진리 말씀 어기는 것, 곧 모든 말씀 중 하나를 어기면 죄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따지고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하나님의 법이 아닐 수 없는 그렇게 육신의 눈을 범한 죄들까지 더 나아가 생각이나 마음을 범한 죄들까지 모두 다 포함된 영역인 것이기에 그것을 다 지킬 수 있는 인생이 없는 것이고 이 세상에서 모든 세를 거쳐 그 자체 의인이 있을 수 없는 것이고 오히려 반대로 다윗 같은 대단한 믿음의 선배들은 멀티보다 많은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예수님께서 굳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하신 것이며 세상 모든 인생은 그 자신 하나님 알든 모르든 하나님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지 간에 온상 천지 만물 모든 인생들의 주인이시고 주재자이시며 기준이신 하나님의 법 말씀 앞에 누구라도 억만죄인 아닌 자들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처음 에덴 동산 행복하게 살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씨를 먹지 말라는 가장 단순한 하나님의 말씀이자 법 앞에서 그것을 어김과 함께 죄가 처음 시작되고 에덴에 쫓겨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미 영적으로는 죄와 진노, 음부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인 것일 뿐 아니라 사실상 모든 인생들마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와 심판과 음부와 사탄의 득세된 험한 세상에 살면서 가면 갈수록 그만큼 더 많고 다양해진 하나님의 법들 앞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결코 피할 수 없는 제약들과 비참함들 가운데에서 진정 살아서도 죽어서도 그 어떠한 인생들라도 그 스스로는 그러한 죄와 문제와 대가와 심판들을 단 하나도 피하거나 해결하거나 예외가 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이며 꼭 원죄 근원하지는 않더라도 억만죄인들 아닐 수 없는 실상이라는 것이고 바꾸면 오직 성자님 구주 예수의 목숨값 곧 온상과 온 우주 모든 인류보다 더 크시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생각 고마 더 크신 성자님이서 구원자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 길과 통로 접점 위치에 역할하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 대속과 대신 남과 핑도 구원의 믿음을 참여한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원론적으로 단 한 사람, 단 하나의 죄악에 있어서도 예외 없이 나담과 아비후처럼 어떤 식으로든 죄에 대해 책임 물으시며 심판하시고 그러한 죄악의 모양과 정도 강도에 따라 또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성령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든 그러한 진노와 징계들, 심판과 형벌들도 실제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맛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자 영적인 원리인 것이며 뿐만 이상에서의 현실인 것이고 더 나아가 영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세계인 것이며 근본적으로 구주 예수님 외에 죄와 심판들을 피하거나 극복하거나 최후 승리하거나 합력하여 승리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는 것인데 한 번 더 말씀드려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 아닌 곳은 모든 인생들마다 저마다의 무거운 짐과 멍에가 없을 수 없다는 것이며, 특히 그 예수를 믿지 않으면 이 세상의 다양한 모양의 진노와 심판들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영원의 일까지 심판 형벌을 당하게 되는 것은 상상에서 자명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한편 구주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구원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하게 되는 크고 작은 제약들에 있어서는 그 의미나 개념과 실제상 중간에 구원이 취소되거나 또 세상 끝날과 영원에 있어서까지도 형벌이 영분이 되는 것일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특히 다윗이나 솔로몬, 모세, 베드로 등과 같은 믿음의 대선배도 한때긴 했지만 크고작은 제약들을 범고 그로 인해 결코 작지 않은 징계들도 당한 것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듯이 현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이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수 몸을 입고 살면서 크고 작은 제약들을 범하고 나고 여러 가지 모양의 제약과 세속과 불신앙들 등으로 적지 않이 병도 중한 신앙이 되기도 하는 세상들 속에서 분명한 것은 그에 있어 결코 아무런 일이 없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며, 그러한 제약들의 모양이나 정도, 강도에 따라 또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심리에 따라 모든 것을 감안하신 대가나 값들이 있게 됐는데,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비의 예수님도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그 백성들 그러한 제약들 더 이상 반복하지 않고 최대한 빨리 돌이키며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의 시간까지 그러한 제약들에 대해 책임을 물으시고 일정 시간까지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을 막으시고 나며 더 나아가 사람막대 인체제들 등과 같은 징계들로 결국 작지 않은 시련과 공고들, 때로는 수치와 비참함들까지도 맛보게 하시고 한다는 사실을 늘 깨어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아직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는 절대적으로 다른 방법이란 있을 수 없는 것이 하루바삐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고, 특히 그 누구보다도 오늘 믿음의 구원에 참석하는 모든 하나님 백성된 자들은 날마다 순간마다 내 힘과 세상의 방법들이 아닌 주님 믿음의 구원에 참석하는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하나님 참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오직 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를 기도하고 참으면서 바로 그를 약속한 성령이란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구하면서 제약 동안 싸우고 범한 자에 더 늦기 전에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다른 그 무엇보다 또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을 증거하는 등의 말씀이 말씀 일정이 될 수 있으면 그것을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깨어있는 신앙임을 의미하는 것인데, 특히 바로 그때 말씀의 영으로서 원래 역할하시기로 하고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뜻과 섭리대로 죄로 인한 징계도 경험케 하시지만 그러나 실상 그 이상으로 말씀의 신앙과 함께 능력과 복들을 직접 실제적으로 경험케 하신 성령님이신데, 어쨌든 무엇보다 성령님 그 자체가 말씀의 영이시기에 그러한 말씀에서 말씀을 결단한 몸부림과 열정 등과 함께 더욱 성령님이라는 하늘의 힘과 권능으로 충만케 될 수 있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성령의 역할상 직접적 말씀대로의 믿음과 함께 특히 구주 예수 이름의 약속되신 영이시기에 구주 예수 이름의 기도와 선포와 함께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들, 은사와 응답들, 이적과 복들을 실제로 생각 이상 상상에서 누리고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면으로 보면 그와 같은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인 것인데, 곧 그러한 하나님 나라는 것 또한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법인 말씀이 모든 핵심이자 중심인 것으로 바로 그러한 말씀을 통치한 나라인 것이기에 당연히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또한 말씀의 사랑, 말씀의 신앙과 함께 역동하고 강렬하게 되는 것으로 그런 말씀들의 믿음과 열정이 하나님 나라의 실제와 경험된 생생 강렬함에 있어 본질의 실체이며 열쇠인 것이고, 그런 쪽으로 말씀 자체에서 오직 말씀 안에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시면 하나님과 구원에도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수정은 우리들도 모두 다 모든 삶의 자들 다양한 영역들이 있어서 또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 나답과 아비후 같은 크고 작은 다양한 모양의 비참함이나 징계냐, 아니면 성령의 역사로 인한 하나님 나라, 에덴 동산, 적과 원한 가나안 땅에서 같은 하나님과 승리들, 은혜와 복들을 실제로 누리고 맛보면서 능력, 축복과 부흥의 통로가 되고 맡은 사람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한 우리 자신의 자유의지 선택에 있어 하나님 아버지 창조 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음과 함께 그 말씀 성령의 하나님과 은혜를 드리고 죄와 세속의 병든 신앙이 아닌 오직 말씀, 곧 어느 정도 말씀으로 인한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느냐와 생각에서 깊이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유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 아론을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 나를 가까이 한 자 중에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레위기 10장 1절 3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속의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하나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뿐 날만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족 온산 열방 곳곳에 영적 부흥의 일들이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에게 은혜를 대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셔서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우리 자체 스스로 힘으로는 얼마나 연약한지, 세상 얼마나 험악하고 죄악의 권세가 얼마나 사나운 것인지 잘 기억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그렇지만 그 이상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복음의 능력이 더 강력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순간마다 더욱더 십자가 붙잡으며 그러면서 성령의 힘을 얻어서 죄악과 더욱더 싸우고 애통해 자복하고 참회하고 돌이키며 말씀 기도 찬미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깨어있고 살아있는 복된 신앙, 하나님 기쁘게 합당한 신앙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뿐만 아니라 민족 고객 열방 가운데 그러한 십자가의 신앙, 복음의 신앙, 말씀의 신앙, 성삼위일체 하나님 기쁘게 합당한 신앙들이 여기저기 천지삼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영적에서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구주 예수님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연약함들, 문제들, 아픔들, 또 위기와 낙심과 절망의 상황에 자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되라, 떠나가라, 낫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